축사 제일 처음 하시는 봉평중앙교회를 담임하고 계시는 최정도 목사님, 경북 울진에서 축사하시기 위해서 이제 새벽에 와서 왔습니다.
아까 전 찬양 사역자들 30분을 만나니 너무 감격하고요. 제가 지금까지 약 한 50여 년을 이렇게 예수를 믿으면서 한 53명의 순서에 들어간 순서를 처음 만났습니다. 2분만 하라고 하니까 2분만 하려고 한 장만 써갖고 왔습니다. 제5회 미자립교회를 위한 에바다 불꽃 찬양축제에 귀한 임은경 목사님을 만나게 된 것 하나님의 축복이라 생각합니다. 좋은 만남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마음껏 여러분 쓰임받기를 원하고, 또 한국 강산 위에서 찬양이 흘러넘쳐 기쁨 속에 한국교회뿐만 아니라 다시 한번 성령의 불꽃이 전 세계에 여러분들의 주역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미국 대통령 당선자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들어봤습니다. 가장 부족한 것이 미국에는 기독교라고 합니다. 꼭 차지할 것이 한 가정에 성경 한 권씩은 있어야 되겠다라고 이야기하고, 미국을 다시 살릴 수 있는 길은 기도하는 길뿐이 없다라고 그분은 이야기하는 연설문을 읽어봤습니다. 그분이 당선되기 전에 가는 곳마다 주의 종들에게 무릎 꿇고 안수기도 받고 하나님 앞에 소원하면서 몸부림치면서 미국을 한번 다시 기독교 국가로, 전 세계의 가장 아름다운 국가로 살리겠다라는 연설문을 보면서, 여러분들의 찬양이 가는 곳에 한국뿐 아니라 전 세계에 정말로 한국을 강타할 수 있는 이런 찬양 사역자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3, 4년 전만 해도 한국을 강타했던 것이 있었습니다. 세상 노래였어요. 송가인. 그를 통해서 전유진이 나오고 많은 사람이 울며 웃으면서 힘을 얻는 모습을 보았고 들었습니다마는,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찬양 속에서 하나님 앞에 귀히 쓰임 받을 수 있는 것을 축하하면서 축복을 합니다.
정말로 여러분들의 찬양에 준비되어 있을 때만이 하나님이 귀히 쓰신다는 사실을 믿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50여 년 전에 여기서 가까운 오산리 금식기도원에 기도하면서 하나님, 나는 저 강단에 언제 설까요? 그랬더니 금년 가을에 제가 거기 섰습니다. 서고 난 다음에 집에 가서 그 설교를 들으며 많은 목사님들의 설교를 들으면서 하는 이야기를 제가 들었습니다. 왜 그렇게 소리만 질러? 어떤 분은 목사님 은혜 받아서 내가 목사님 설교 7번 들었어요. 어떤 분은 어쩌면 그렇게 정말로 목이 쉬더라고 그렇게 설교하시냐고 격려하는 분들도 있지만은 소리만 지른다는 소리에 그래 다음에 서면 준비하고 서리라. 제가 사실 내년 2월 달이면 다시 설 겁니다만 하나님 앞에 준비된 사람만이 쓰임받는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의 찬양에 하나님이 끝까지 귀하게 가는 곳마다 축복된 찬양 속에 한국 강산에 기쁨과 즐거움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